하루 5개 병원 영어. 캐나다에서 자주 사용하는 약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또 가질 건데요. 이번에도 한번 귀 기울여 주세요. 첫 번째는 Gravol입니다. Dimenhydrinate라고 안 하고 보통 Gravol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기 때문에 Gravol 주세요 하면 바로 말씀해 줄 수 있어야 해요. 이해하셨죠? 두 번째, Zofran도 마찬가지입니다. 보통 ondansetron으로 나와 있지만 환자들한테 말할 때는 "Oh, you have Zofran. Do you want Zofran?" 이런 식으로 물어보거든요. 알고 계시면 좋아요. 세 번째는 Pepto-Bismol인데요. 사실 병원에서 자주 보이진 않지만 환자 중에 종종 "I want Pepto-Bismol이라고 말하시는 분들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. Tums도 자주 쓰이는 편입니다. 보통 속 쓰릴 때 calcium carbonate이라고 말 안 하고 보통 Tums 주세요 이렇게 말하니까 그렇게 해서 알아들으시면 돼요. 이런 용어들이 사실 우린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알아두면 환자랑 대화할 때 훨씬 더 용이하니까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에 만나요.